시간이 조금 어, 넘었습니다. 우중에도 이렇게 발걸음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또 이렇게 비가 올 때 이렇게 이곳에 와주신 우리 목사님들께도 또 성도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자, 시간이 되었으므로 오늘 미스바 대금식 성회, 회개를 위한 대금식 성회 이 차 기도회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우리 묵도하시겠습니다. 할렐루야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한없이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또 오늘 회개 금식 성회로 불러주셔서 서로 아버지를 향하여 두 손 모아 회개하는 시간들을 갖게 해주시니 그 은혜가 넘쳐납니다. 못난 저희들의 모습이지만, 실수가 많은 저희들의 모습이지만 늘 사랑으로 품어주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가 진실로 마음을 합하여 저희들의 회개를 통회하고 자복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저희들이 모인 이 시간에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진실로 힘들고 어려운 이 세계적인 난국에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